자, 모든 센터블럭들이 다 맞아 있는 상태에서 단 두 개의 센터블럭이 안 맞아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서 파란색의 반대는 녹색이기 때문에 이면은 녹색이 돼야 되고요. 주황색의 반대는 빨간색이기 때문에 여기는 빨간색이 돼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 녹색 하나를 위로 올려야 돼요. 올리려면 자, 얘가 올라가는 면에 두 개가 다 있어야 되고요. 얘를 올렸을 때 이 하나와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. 만약에 다른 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올라가면 안 만나요. 그래서 그렇다고 만약 이렇게 돼 있으면 올릴 때 두 개가 올라가지 않아서 이런 형태가 되죠. 그래서 두 개가 올리는 줄에 있고 올렸을 때 만날 수 있는 곳에다 놓는 이 모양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올리고 옆으로 돌려놓고 내리고 하시면 맞출 수가 있습니다.